자, 오랜만에 나오셨어요. 황상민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아까 산이 불러서 내려오신 분 있잖아요.
만덕산?
네, 만덕산이 부르신 분. 이름도 다 잊어버린. 그분을 이제 선정할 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좀 다뤄줘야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지금은 이게 마지막이 아닐까, 다루는 게.
아, 어떤 정치인이 이런 모습을 대중들에게 보이게 된다면 대중들은 이 정치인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하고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이분이 사는 데가 또 이거 토굴.
지금 손학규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죽쓰는 행동을 반복해서 하는 아주 재미있는 특성을 잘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매번 큰 당신이 뭔가 큰 시련을 겪거나 아니면 정치인으로서 뭔가 도약을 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되지 못했는 경우에 새로운 정치를 숙고하거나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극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또 그냥 보면 상당히 찌질한 방식으로 본인을 학대하는 그런 제스처를 꼭 한 번씩 해요.
본인을 학대하는. 예.
예, 그런데 재밌는 건 저도 안타까워요. 이분이 안 그러셔도 충분히 되실 분인데 왜 그러면 안 그래도 충분히 되냐? 그게 이제 제가 이분에 대한 심리 분석을 했어요. 그게 언제냐면 이게 2005년에 제가 한 이미지 분석입니다.
이거 굉장히 오래전에 하신 거라며요.
이번에 사실 손학규 씨를 분석을 해달라는 요청을 받으니까 아니 이분은 10년 전에도 이미 가능성이 그때는 있었어요. 10년 전에 2005년에요. 왜 가능성이 있었냐. 그렇지만 지금 10년이 지난 2016년에는 가능성이 조금 더 없어요.
그러면 손학규 망국사입니까, 이게?
그렇게 이름을 붙이면 그러네요. <laughs> 네, 사실은 결정적인 문제는 손학규 씨가 한나라당에서 민주당으로 옮긴 것이 결정적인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이 연구를 할 때 제가 그분을 직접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하면서 그 질문을 했어요. 아, 이 연구 끝나고 나서 했네요. 사실은 당신이 한나라당에 계속 있었으면 다음 대통령이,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당신은 국무총리가 확실히 된다. 왜? 다음 대통령이 되는 사람이 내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명박 씨 아니면 박근혜 그 둘 중에 한 사람이 되는데 그 두 사람이 누가 되든지 간에 당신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 그리고 당신이 만일 국무총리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인데 왜 거기를 박차고 지금 굳이 대통령이 되려고 이 다른 당으로 옮겼는지 난 참 이해가 안 된다. 그랬더니 그분이 답변을 안 하고 허허 웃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MB가 아니죠. MB 전 대통령께서 일군의 인간들을 모아놓고 뭐 이야기를 하다가 손학규 씨가 다시 정계에 복귀한다는 걸 보고, 아, 그 친구 참, 그 친구인지 그분인지 꼭 한나라당 계속 있었으면 얼마든지 대통령이 됐을 텐데 왜 엄하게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역시 MB도 읽기는 읽었구나. 그 정도 인간에 대한 판단 능력은 되는구나. 그 생각은 들었어요. 네, 그런데 김정수는 속으로 그래서 어쨌다는 거냐인데, 자, 실제로 이제 그 당시에 손학규 지사예요.
그런데, 예.
경기도 지사인데, 그때 손학규 지사가 뭐라고 냈었냐면 CEO 지사, 세일즈 경기를 내세우면서 본인의 이미지를 상당히 부각시키려고 하고 마치 경제 대통령의 이미지를 주려고 했는데, 그때 이분을 가장 잘 나타내는 표현이 뭐냐면 현실적인 관점에서 갈등에 대해 타협을 한다. 경제를 국가 통치의 최우선에 두고 지속적인 발전을 강조한다. 자신을 지지하는 정치 세력을 만들고 유지하려고 한다. 이것이 이분을 특징 지어줄 수 있는, 심리학자 입장에서는 이분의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특성이라고 제가 찾아냈어요. 그러면 이런 특성은 재밌게도 손학규는 어떤 정치 지도자냐 이야기하면 그냥 우리가 가장 정답처럼 생각할 수 있는 정치 지도자예요. 인간 손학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별로 알려주지 않아요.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면 이 사람은 실제로 경제를 중시하고 행정과 경영 영역을 보여주고 한 CEO 정치인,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본인이 안정적인 정치 행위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면서 상당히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 능력은 어떤 능력이냐 하면 행정 경험을 충분히 가진 사람. 그래서 그걸 보통 관료형 정치인이라고 그러는데, 대개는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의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상당히 행정 경험도 있고 그 다음에 경제를 나름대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그 당시에 손학규 씨를 지지하는 사람은 손학규 씨를 관료형 정치인으로 보는데, 그 관료형 정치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상당히 현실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일을 하는 데 있어도 상당히 체계적이고 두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저 사람은 총리가 되면 딱 맞을 사람이다. 그리고 총리가 되면 국정을 잘 관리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우리 총리가 지금 어떤 분인지 아시죠?
알죠.
네, 그분이 참 국정을 잘 관리하죠. 그죠?
전혀 그럴 리 없죠.
네, 이런 식으로 총리 역할을 잘하신 것 같은 분과 있으나 마나한 사람하고는 국민들은 대부분 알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총리형 인간이 대표적인 분은 보통 이 고건 총리 같은 분들이 이제 여러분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상당히 안정지향적이면서 행정 경험이 많은 그런 사람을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최종 결정자는 아니에요. 어떤 일에 있어서 추진력이 있는 마치 뛰어난 대기업 팀장과 같은 그런 역량을 보여주는 사람이 이 관료형 정치인으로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사람이 어떤 아주 뚜렷한 욕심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비토하는 적이 있다든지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막연히 잘하는 사람 정도로 느끼는 이미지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손학규 씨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 안티 집단이 가지는 이미지는 상당히 기회주의자고 자기 입장이나 원칙이 부재한 사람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평가에 상당히 민감하고 좀 우유부단하다. 그분의 민주화 운동 경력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행정관료의 이미지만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이분이 아주 뚜렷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경기도지사를 끝난 다음에 본인의 정체성을 새롭게 더 특히 대선 주자로 대통령으로 구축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본인이 그동안 열심히 구축했던 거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마치 저도 옛날에 민주화 운동 했걸랑요? 이러면서 민주당으로 가는 바람에 너 뭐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결국에는 경선을 해가지고 아주 보기 좋게 탈락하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본인은 어떻게 했느냐? 이게 이제 이분의 습관적인 행동이 나오기, 그때부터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나름대로 실수를 했으니까 나는 새로운 정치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새로운 정치라는 것은 상당히 자학적인 행동으로 본인이 마치 수염 이렇게 기르고 전국을 찌질한 모습으로 돌아다니는, 그렇게 하면 새로운 정치를 하는 이 그 모습을 알려주는 것처럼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왜 그런 선택을 할까요? 이 양반이 처음으로 한나라당에서 민주당을 옮길 때도 뭘 했냐면 산에 들어가서 산에 들어가지고 저는 아직도 참 웃긴 게 산에 들어가서 기자들도 연락이 안 된다.
네.
이런 컨셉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탈당을 하고 나서 그 민주당에 입당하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그 뭐 한 달 반이나 두 달 사이의 기간인데 그래서 산속에 칩거한다 막 이런 기사 나오는데 기자들도 연락이 안 된다. 근데 사진은 찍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보는 순간 연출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행동을 말씀하신 대로 반복해요. 두 번, 세 번. 이번에도 만덕산이 내려가라고 한다고 하고 내려왔는데,
그게 강진이에요. 전남 강진이요.
근데 왜 그러냐는 거예요.
본인이 기본적으로 가치와 원칙 속에서 인간적인 모습을 추구하는 소탈한 지사형의 이미지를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본인이 엘리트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이 민주화 운동하고 소위 말하는 데모하고 뭐 이런 활동에 참여를 하셨거든요. 그 이후에 이분이 엘리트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서 박사를 받았어요. 그런 다음에 처음에 시작은 서강대 교수로 또 나름대로 활동을 했고, 교수를 하다가 YS에서 발탁이 돼가지고 국회의원을 시작을 해요.
네.
이 관료형 정치는 지사할 때 만들었고 실제로 상당히 기회주의자인, 그러면서 본인이 정치를 왜 하느냐라고 할 때 본인이 지향하는 가치나 원칙을 뚜렷이 보여준다는 측면에서는 널 누구나 하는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는 국민을 위해서 또는 부정부패를 뭐 없애야 된다, 이런 뻔한 이야기 외에 당신을 나타내는 뚜렷한 게 없어요.
그래서 친근하고 지조 있는 이미지를 만들려고 그런 데를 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럴 때 이제 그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이미지예요. 손학규는 결코 이렇지 않다라는 이미지에 가까이 가는 이미지인데 그것이 바로 소탈한 지사형의 이미지라는 거예요. 그 소탈한 지사형의 특성을 보세요. 상당히 믿을만하고 인품이 훌륭해요. 그리고 생각이 상당히 트였어요. 개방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회 지도층이면서 높은 사람이면서도 낮은 사람과 잘 어울리는 지도자, 김구 선생 또는 함석헌 옹 같은 분, 간디 이런 분이죠.
간디, 뭐 이런.
그런 모습을 나름대로 보이겠다고 그래서 토굴에 들어가거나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찌질하게 지내거나 또 마치 스님같이 사는 듯한, 그래서 이분들이 손학규 씨가 산에 들어가면 꼭 스님들하고 만나가지고 뭐 차를 한잔 한다든지 스님이 살던 토굴에 산다라는 그 액션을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본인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당연하게 생각하고 본인이 가지지 않는 거를 내가 메꾸기만 하면 내가 대중들에게 더욱더 큰 지지를 받을 거다라는.
완전하게 된다.
그렇죠.
아.
그게 관료형 정치인, 본인이 선호하는 집단은 그분을 관료형 정치인 높은 뭐 국무총리나 지사로 보는데, 재밌는 건 무대포 한량인 손학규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이미지예요. 상당히 소탈해요, 그 사람은. 또 통이 커요. 규범이나 정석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손학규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나름대로 새로운 차원의 정치인으로서 변신하고자 하는 그분 나름대로의 처절한 노력이 뭐 산에 들어가거나 토굴에 들어가거나 하는 이 노력이었는데, 안타깝게도 본인이 진짜 뚜렷이 부각시키고 더 개발시켜야 하는 그 이미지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가지지 못한 거를 내가 쇼를 함으로써 노력을 함으로써 그걸 가지기만 하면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질 거다. 이런 잔머리를 굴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짜인 줄 알아볼 뿐만 아니라 본인이 그걸 아무리 걸친다 하더라도 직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은 그걸 가짜인 줄 알아봤다. 이번 대선 정국에서 본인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본인의 역할을 해낼 수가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본인의 역할을 하겠다고 이분이 내려오면서 던진 카드가 뭡니까? 개헌을 하고 여러 사람들이 저하고 붙으세요 라고 했는데 그 이야기를 하고 내려오자마자 그 다음 날에 우리 여왕님께서 개헌 카드를 딱 던지니까 본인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그냥 조용히 사라졌잖아요. 아무도 손학규 씨가 뭐 할 건지 이제 기대도 않고 묻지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서로 협력해서 할 수 있었는데 최순실 씨가 다 지워버렸죠.
그런데 손학규 씨는 최순실 씨를 몰랐을까요?
몰랐겠죠.
네, 아마 그게 <laughs>
<laughs>
산에서 내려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획이 있었으면 지난 4월에 총선 때 여기저기서 도와달라는 게 많았잖아요.
그렇죠.
국민의당도 와라, 민주당 쪽에서도 지지 유세해달라 이랬는데 아무데도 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본인이 소탈한 지사형의 그 상황인데 만일 오라는데 갔으면
누가 부르면 쪼르륵 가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지.
자기가 기회주의자 그리고 자신의 입장이나 원칙이 부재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는 상황인데
박사님 증명!
아이 알아들어 그냥 아 하면 으라고 들어야지. 네, 어쨌든 본인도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회피하려고 발음 맞았죠? 회피.
<laughs>
예, 정윤회 회피하느라고 이거를 더 뚜렷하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살 길을 찾아갔는데 그게 죽을 길이 되는 게 이게 이제 본인의 정체성을 뚜렷이 알지 못하고 남에게 그럴듯한 모습으로 보이는 정치인의 안타까운 말로라고 하면 이것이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최순실 씨만 따로. 왜냐면 우리가 그분이 국정을 하는지 몰랐기 때문에 안 다뤘거든요.
그렇죠.
<laughs> 국정을 하신 분이니까 따로 한번 다루는 것으로 특집으로.
우리가 아바타 영화를 보면 아바타가 움직이는데 아바타 조종하는 사람의 심리를 알아야지 아바타가 움직이고 아바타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알잖아요. 그럼 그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돼요. 이 우리 대통령의 심리는 과연 무엇이었으며 어떻게 해서 그런 꼭두각시를 노릇을 너무나 태연하게 잘할 수 있었는가? 나는 오늘 이 자리에 놓으면 사실은 얼마 전에 우리 대통령께서 사과문을 발표할 때 그 얼굴 표정과 그때 그분의 모습은 유체이탈이라고 할 수 있는 심리인가? 그 질문을 할 줄 알았는데 그걸 안 하는 걸 봐서
그러면은 했다고 치고 답해주세요, 그러면 짧게.
예, 그분이 진짜 당신의 혼이 들어가고 당신의 감정이 들어간 어떤 발언을 하거나 또 이야기를 할 때는요, 그분의 정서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요. 예를 들면 그분이 아주 신경질 내거나 화를 내는 정서라든지, 우리 이정현 대표를 바라보는 그 얼굴 표정은 너무나 온화하고 너무나 밝은 얼굴 표정, 그런 게 드러나지 않고 거의 본인의 혼이 없는 상황에서 그거를, 그렇죠.
혼이 비정상인 상태였어요.
바로 그것이 꼭두각시를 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대개 그분이 그 모습을 보일 때, 예를 들면 세월호에 관련해 가지고 그 사과문을 발표할 때, 그럴 때 인상 빡빡 쓰면서 눈물 나오게 이렇게 달면서 슬퍼하는 거, 그거를 할 때 착하게 혼이 저 멀리 가 있는 상황에서 역할을 잘하는 그 심리 상태라는 거예요.
예. 메소드 연기입니까, 그러면?
뭐라고요?
<laughs>
너무 어려운 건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저도 충격을 받아가지고 요즘에 지적 수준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서.
손학규 전 대표는 아마 이걸로 아마 종결인 것 같죠?
아니 그런데 저 상당히 가슴이 아파요. 그분 진짜 훌륭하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연세도 되고 이제 편히 노후를 즐기시라는 저녁이 있는 삶을 가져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분에게 있어서 진짜 저녁이 있는 삶을 그동안 국가를 위해서 많은 기여를 하셨으니까 이제 푹 즐기시라고 이런 놀라운 사건을 만들어 주시지 않았나 그런 마음이 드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본격 직장인 드라마 공생.
아이고, 오 과장! 바이어한테 화환 왜 안 보낸 거야? 10만 원이 넘을 텐데 지출 내역이 없잖아.
보냈습니다. 착한 콜 화환은 69,000원이라서요.
에? 착한 콜?
1800-9222 정직한 가격에 착한 콜 꽃배달 서비스. 거기다 구매 금액의 5%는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됩니다. 딴지마켓의 검증으로 안심할 수 있는 1800-9222 착한 콜.
대리운전은 1800-9998. 퀵서비스는 1800-9668.
예, 손학규 씨를 지지하는 사람은 손학규 씨를 관료형 정치인으로 보는데, 그 관료형 정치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상당히 현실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일을 하는 데 있어도 상당히 체계적이고 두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저 사람은 총리가 되면 딱 맞을 사람이다. 그리고 총리가 되면 국정을 잘 관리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우리 총리가 지금 어떤 분인지 아시죠?
알죠.
네, 그분이 참 국정을 잘 관리하죠, 그죠?
전혀 그럴 리 없죠.
네, 이런 식으로 총리 역할을 잘하신 것 같은 분과 있으나 마나한 사람하고는 국민들은 대부분 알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총리형 인간이 대표적인 분은 보통 이 고건 총리 같은 분들이 이제 여러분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상당히 안정지향적이면서 행정 경험이 많은 그런 사람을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최종 결정자는 아니에요. 어떤 일에 있어서 추진력이 있는 마치 뛰어난 대기업 팀장과 같은 그런 역량을 보여주는 사람이 이 관료형 정치인으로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이 어떤 아주 뚜렷한 욕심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비토하는 적이 있다든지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막연히 잘하는 사람 정도.
자, 오랜만에 나오셨어요. 황상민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아까 산이 불러서 내려오신 분 있잖아요.
만덕산?
네, 만덕산이 부르신 분. 이름도 다 잊어버린. 그분을 이제 선정할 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좀 다뤄줘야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지금은 이게 마지막이 아닐까, 다루는 게.
어떤 정치인이 이런 모습을 대중들에게 보이게 된다면 대중들은 이 정치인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하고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이분이 살던 데가 또 이거 토굴.
지금 손학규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죽쓰는 행동을 반복해서 하는 아주 재미있는 특성을 잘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매번 큰 당신이 뭔가 큰 시련을 겪거나 아니면 정치인으로서 뭔가 도약을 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되지 못했는 경우에 새로운 정치를 숙고하거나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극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또 그냥 보면 상당히 찌질한 방식으로 본인을 학대하는 그런 제스처를 꼭 한 번씩 해요.
본인을 학대하는. 예.
예, 그런데 재밌는 건 저도 안타까워요. 이분이 그때 이분을 가장 잘 나타내는 표현이 뭐냐면 현실적인 관점에서 갈등에 대해 타협을 한다. 경제를 국가 통치의 최우선에 두고 지속적인 발전을 강조한다. 자신을 지지하는 정치 세력을 만들고 유지하려고 한다. 이것이 이분을 특징 지을 수 있는 심리학자 입장에서는 이분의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특성이라고 제가 찾아냈어요. 그러면 이런 특성은 재밌게도 손학규는 어떤 정치 지도자냐 이야기하면 그냥 우리가 가장 정답처럼 생각할 수 있는 정치 지도자예요. 인간 손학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별로 알려주지 않아요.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면 이 사람은 실제로 경제를 중시하고 행정과 경영 영역을 보여주고 한 CEO 정치인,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본인이 안정적인 정치 행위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면서 상당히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 능력은 어떤 능력이냐 하면 행정 경험을 충분히 가진 사람. 그래서 그걸 보통 관료형 정치인이라고 그러는데, 대개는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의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상당히 행정 경험도 있고 그 다음에 경제를 나름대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그 당시 안 그러셔도 충분히 되실 분인데 왜 그러면 안 그래도 충분히 되냐? 그게 이제 제가 이분에 대한 심리 분석을 했어요. 그게 언제냐면 이게 2005년에 제가 한 이미지 분석입니다.
이거 굉장히 오래전에 하신 거라며요.
이번에 사실 손학규 씨를 분석을 해달라는 요청을 받으니까, 아니 이분은 10년 전에도 이미 가능성이 그때는 있었어요. 10년 전에 2005년에요. 왜 가능성이 있었냐. 그렇지만 지금 10년이 지난 2016년에는 가능성이 조금 더 없어요.
그러면 손학규 망국사입니까, 이게?
그렇게 이름을 붙이면 그러네요. <laughs> 예, 사실은 결정적인 문제는 손학규 씨가 한나라당에서 민주당으로 옮긴 것이 결정적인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이 연구를 할 때 제가 그분을 직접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하면서 그 질문을 했어요. 아, 이 연구 끝나고 나서 했네요. 사실은 당신이 한나라당에 계속 있었으면 다음 대통령이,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당신은 국무총리가 확실히 된다. 왜? 다음 대통령이 되는 사람이 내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명박 씨 아니면 박근혜 그 둘 중에 한 사람이 되는데 그 두 사람이 누가 되든지 간에 당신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 그리고 당신이 만일 국무총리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인데 왜 거기를 박차고 지금 굳이 대통령이 되려고 이 다른 당으로 옮겼는지 난 참 이해가 안 된다. 그랬더니 그분이 답변을 안 하고 허허 웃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MB가 아니죠. MB 전 대통령께서 일군의 인간들을 모아놓고 뭐 이야기를 하다가 손학규 씨가 다시 정계에 복귀한다는 걸 보고, 아, 그 친구 참, 그 친구인지 그분인지 꼭 한나라당에 계속 있었으면 얼마든지 대통령이 됐을 텐데 왜 엄하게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역시 MB도 읽기는 읽었구나. 그 정도 인간에 대한 판단 능력은 되는구나. 그 생각은 들었어요. 예, 그런데 김정수는 속으로 그래서 어쨌다는 거냐인데, 자,
그런데, 예. <laughs>
실제로 이제 그 당시에 손학규 지사예요. 경기도 지사인데, 그때 손학규 지사가 뭐라고 냈었냐면 CEO 지사, 세일즈 경기를 내세우면서 본인의 이미지를 상당히 부각시키려고 하고 마치 경제 대통령의 이미지를 주려고 했는데,